네, 안녕하세요. 6월 2일입니다. 네, 최근에 조금 문제가 되고 있는 창구, 골드만삭스 창구죠. 일단 골드만삭스 그죠? 또 최근에 또 셀트리온 셀 보고서, 팔아라 팔아라 보고서를 냈다고 하는데, 금일도 대략 한 4만 주대에서 순매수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쪽으로 지금 현재 최근 5일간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일단은 최근 기준상으로 우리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중에 하나죠. 골드만, 모건스탠리, 그리고 메릴린치, 이렇게 좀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골드만 순매수하고 있죠. 또 그에 따라서 공매도 잔고 부분도 지금 변동 사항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도 골드만이 우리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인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로 5일 연속 셀트리온 순매수를 지금 보이고 있는 골드만삭스, 골드만 창구입니다. 과거에는 우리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5월 30일 기준상도 대량 잔고 보유자일까요? 그리고 숏커버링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골드만 순매수 수량 부분이랑 그죠? 공매도 잔고 줄어드는 부분이랑 거의 약간 비슷하게 움직이는 사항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순매수하고 있는 부분이 그냥 말 그대로 순매수 부분인지 아니면 기존에 공매도 쳤던 부분을 숏커버링 하고 있는 부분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매수 현황과 공매도 잔고 추이가 거의 비슷하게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일 일단 셀트리온 자사주 체결 현황, 그죠? 일단은 지난주 그러니까 5월 달까지는 그렇게 셀트리온 자사주 체결량이 거의 4일인가요? 3일인가요? 연속 10만 주 신청은 해놓은 상태 부분이었는데 없었죠. 오늘 조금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장이 안 좋으면서 약간 빠지다 보니까 자사주 체결로 조금 주가 하락을 조금 방어를 하고 있는 듯한 느낌 부분입니다. 네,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자사주 취득 현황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자사주, 셀트리온 자사주 3차분 신고 수량이 대략 50만 주 부분이었죠. 그래서 금액상으로는 대략 720억대, 712억대, 아무튼 이 정도 되는 금액 부분인데요. 일단 금일까지 자사주 체결 수량 누계가 한 18만 3천 주 정도 됩니다. 그래서 50만 주에서 18만 3천 주 정도 체결을 했고요. 그러면 체결 수량 비율 누계가 대략 한 36% 정도, 대략 이제 한 3분의 1 정도 해서 자사주 체결을 했습니다. 체결 금액 누계 대략 268억 정도를 했고요. 우리 셀트리온, 그러면 체결 수량 누계 부분이 18만 3천 주, 체결을 했는데, 그러면 앞으로 신청 가능 수량은, 남아있는 수량은 31만 6천 주가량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최근 들어서 그죠, 계속 매일 자사주 신청 수량은 처음부터 5월 19일 처음부터 10만 주 부분을 신청을 꼬박꼬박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날에는 9만 5천 주 매수했고, 둘째 날 2만 주, 그 다음 11,000주, 그 다음 10,000주 매수하다가 5월 25일 정도부터 조금 주가 자체가 상승 좀 그 기미를 보이니까 매수 자체가 4일 연속 없었던 상황이었고요. 5월 31일 날 1,400주 매수했었고, 오늘 대략 4만 5천 주에서 매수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계 18만 3천 주, 그리고 앞으로 남아 가능 수량 31만 6천 주가량을 자사주를 매수를 할 수 있는 규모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금일 현재 공매도 잔고, 우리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고 5월 30일 기준상으로 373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잔고 금액상으로는 대략 5,860억대에 해당되는 상황이고요. 일단 5월 27일 날 377만 주 부분에서 조금 또 줄어들었죠. 그리고 5월 26일 날이 393만 주 부분이 있는데, 그죠? 마찬가지 조금 약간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5월 10일 날 기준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는 조금 늘어나 있는 부분이긴 한데, 과거 상으로 쭉 본다고 보면 지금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고 부분은, 수량 부분은 점점 약간 줄어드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일단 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금 현재 공매도 잔고 수량 대략 210만 주 정도 가지고 있고, 잔고 금액상으로는 대략 1286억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10일 기준상으로는 그죠, 조금 줄어드는 상황이지만, 일단은 과거상으로 본다 그러면 셀트리온 공매도 잔고는 점점 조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헬스케어는 약간씩 그냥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서는 이제 5월 10일자 부분부터 보이는데, 5월 10일자 기준상으로는 조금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일단 과거 기준상으로는 조금 증가하다가 다시 약간 하락세를 보이는 지금 그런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 부분이고요. 그래서 공매도, 우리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고 대략 373만 주 정도에서 어제보다 대략 한 3만 주, 4만 주가량 줄어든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골드만삭스의 순매수 부분이랑 어떻게 또 연관이 되어 있는지 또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 셀트리온 대량 공매도 잔고 보유자 그죠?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그리고 골드만입니다. 과거에는 그럼 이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드만 최근 들어서 셀트리온 계속 매수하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그냥 5월 달부터 보시도록 하면 5월 2일부터 첫 시작 4200주부터 매수해서 5월 6일 34,000주 가량 순매수했다가 그죠? 순매수했다가 또다시 약간 매도세 33,000주, 9만 주, 5월 16일 날 9만 주가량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우리가 조금 52주 신저가를 찍었던 13만 9천원인가요? 13만 9천원인가요? 13만 7천원인가요? 네, 아무튼 52주 신저가를 찍었던 날 부분이었고요. 그래서 이때까지 52주 신저가 찍었던 때까지 5월 초에는 조금 샀다가 그동안 계속 공매도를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매도 치다가 최근 5일 기준상으로 지금 5일 연속 셀트리온 쪽으로 순매수를 보이고 있죠. 5월 26일부터 6,300주, 5월 27일 14만 5천 주, 5월 30일 6만 5천 주, 5월 31일 14만 9천 주, 6월 2일 오늘 4만 6천 주에서 5일 연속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골드만 부분인데요. 그럼 이 순매수 부분이랑 공매도 잔고 부분이랑 한번 차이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대로 5월 30일 기준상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고 수량 373만 주가량 부분이고요. 여기 노랗게 체크해 놓은 부분 자체가 골드만의 조금 매매 패턴 부분이랑 공매도 잔고 변화 부분이 대략 조금 일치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론 조금 일치가 안 되는 부분은 그죠. 우리 공매도 뭐 골드만만 치는 게 아니죠. 뭐 JP 모건이든 모건 스탠리든 메릴린치든 뭐 등등해서 타 외국계 증권사 그리고 기관들도 공매도를 치는 상황인데, 일단은 골드만의 순매수 부분이랑 대략 맞아떨어지는 부분 자체가 이 구간입니다. 그래서 5월 10일 날 순매도 12,000주 정도 했습니다. 공매도 잔고 9,800주 정도 늘어났고요. 16,000주 공매도 만주 늘어났습니다. 4만 주가량 공매도 쳤는데 16,000주 정도 늘어났고요. 이 부분은 그죠? 다른 쪽에서 또 숏커버링을 했다는 부분이죠. 33,000주 공매도 쳤습니다. 네, 공매도 잔고 93,000주가량 늘어났습니다. 뭐 다른 쪽에도 쳤겠죠. 뭐 JP 모건이든 모건 스탠리든 메릴린치든 그죠.
9만 주가량 공매도 쳤습니다. 10만 주 늘어났죠. 그래서 대략 패턴 자체가 맞아 떨어지는 부분이고요. 최근 상으로 본다 그러면 자, 5월 26일부터 이제 순매수 들어갔죠. 6,300주 순매수 들어갔습니다. 공매도 잔고 수량 15,000주 줄어들었습니다. 그 다음날 골드만 14만 5천주 순매수했죠. 공매도 잔고 15만 8천주로 줄어들었습니다. 전날 대비 6만 5천주 순매수했습니다. 3만 8천주 줄어들었죠. 5월 31일 날 14만 9천주 순매수했습니다. 이제 또 내일 봐야 되겠죠. 이 패턴대로라고 하면 그죠. 대략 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뭐 10만 주대든 또 대량으로 또 공매도 잔고가 줄어들 가능성이 크죠. 오늘도 4만 6천 주 순매수 조금 더 줄어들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최근에 지금 골드만이 순매수하고 있다는 부분은 네, 숏커버링 하고 있다는 쪽으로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순매도를 하고 있다는 부분은 공매도를 치고 있다는 부분으로 판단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최근까지 조금 공매도 치면서 우리 셀트리온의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이었다가 5월 26일 날부터 순매수가 진행이 되면서 공매도에 대한 부분 지금 골드만은 숏커버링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듯 하고요. 그러면 우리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현황, 네, 5월 26일자 부분입니다. 아까 골드만이 5월 26일부터 순매수로 들어갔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5월 26일부터 시작해서 5일 연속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때 셀트리온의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네, 세 군데가 있습니다. 5월 26일자 기준상으로. 근데 최근 업데이트가 된 게 이제 5월 30일자 기준 부분인데요. 5월 30일자 기준상으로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두 곳밖에 없습니다. 골드만이 빠져버렸습니다. 최근 5일간 순매수를 하면서 그죠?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가 제가 알기로 0.5% 이상, 0.5% 이상 네, 가지고 있는 쪽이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로 네, 의무 공시 뭐 해야 되는 부분으로 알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은 5월 26일자까지는 골드만도 우리 셀트리온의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이었는데 최근에는 골드만 숏커버링 하면서 대량 잔고 보유자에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일단 과거에 그죠? 우리 주가가 렉키로나주 25분으로 많이 급등을 할 때 30만원대 부근에서 30만원대 부근에서 골드만이 거의 100만 주가량 숏커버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또 많이 또 급등했던 상황이었고요. 아무튼 그 전까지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였다가 또 잠깐 사라졌다가 또다시 대량 잔고 보유자였다가 다시 숏커버링 하면서 네, 골드만은 우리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부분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럼 나머지 모건스탠리랑 메릴린치도 대략 그죠? 추세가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골드만처럼 네, 크게 추세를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최근 한 달 기준 모건스탠리와 메릴린치 현황에서 일단은 최근 한 달 기준상으로 그죠? 네, 순매수 1위가 골드만입니다. 44만 7천 주를 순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이 NH투자증권, 이 부분은 13만 3천 주, 이거는 자사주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NH투자증권 창구로 지금 자사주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메릴린치죠. 12만 1000주 순매수하고 있고, 모건서울, 모건스탠리 2만 3천 주 가량 순매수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최근 30일 기준상으로는 메릴린치도 그렇고 모건서울 뭐 수량은 적지만 그죠? 약간씩은 숏커버링 하고 있다라고 그냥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일단은 뭐 최근에 그죠? 주가가 13만원대 최저점 찍고 다시 조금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때 이제 떨어짐으로써 더 이상 여기서 뭐 공매도 쳐봤자 뭐 주가 하락할 일이 뭐 없겠다고 판단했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조금씩 네, 숏커버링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상황으로 보면 그죠. 그리고 순매수 4위, 네, UBS, 그리고 시티그룹 뭐 등등 있고요. 순매도 최근 30일간 순매도 1위 미래에셋증권이네요. 그 다음에 CS증권, 그리고 우리 항상 괴롭히는 JP모건, 그리고 신한투자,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창구, 네, DB검토에서 10만 8천 주 등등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서 일단 우리 셀트리온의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그죠? 골드만처럼 그렇게 현격하게 조금 추세를 보이지는 않지만 메릴린치랑 모건스탠리, 네, 모건스탠리, 모건서울도 비슷하게 조금씩 이제 약간 공매도 친 거에 대해서 숏커버링 하고 있다라고 네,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 의미는 그죠? 주가가 이제 바닥이다. 여기서 더 떨어질 가능성은 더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물론 또 전체 시장이 갑자기 또 안 좋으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겠지만 그죠? 지금 시장 상황으로서는 골드만, 메릴린치, 모건서울 이제 바닥, 공매도 쳐서 더 떨어질 일도 없겠다. 약간씩 숏커버링 하고 있다. 주가 바닥 부근이다. 올라갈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판단을 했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서 네, 투자에 참고를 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